네, 출신학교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평등선언문 낭독 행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시민들께서 출신학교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발언을 시작해 주시겠습니다.
3년 전에 대구에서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제정을 위해서 서명운동을 한 적 있습니다. 그때 참여했을 때 어떤 학생이, 어떤 청년이 제가 서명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어떤 청년이 지나가면서 저한테 저 성대인데요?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서 뭐라고요? 라고 다시 물었더니 저 성균관대예요. 그런데 제가 왜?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너무 얼떨떨해서 그때 그렇게 안타깝게 보냈지만 지금 다시 말해주고 싶습니다. 그 성적 서열로 그리고 출신학교 서열 몇 위에 있다는 그것으로 본인이 절대 차별받지 않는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청년에게 본인이 정말 차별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차별할 수 있는 갑이라고 착각하는 그 청년들에게, 그리고 오늘날 그 차별받고 있는 성적 게시, 학교에서 성적을 게시하는 것이 당연한 양 게시하고 있는 그 성적에 따라서 나는 공부 못하는 아이, 쟤는 공부 잘해서 대접받을 수 있는 아이라며 차별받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인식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과 그리고 우리 기성세대들에게 오늘 평등선언서를 같이 낭독하면서 차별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것, 차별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대구에서 올라와서 정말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제정을 얼마나 응원하며 오늘 아침 대구에서 올라와서 여기에 섰겠습니까? <laughs> 자, 정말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응원합니다.